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제사 과 오 기 교과를 함께하게 된 저는 페닌슐라 교회를 섬기고 있는 전상훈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넉넉한 은혜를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동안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주의 계획 가운데 어떠한 섭리가 있었는지 우리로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처음으로 성경 통독을 했던 때는 중학교 삼 학년 때였습니다. 어린 시절에도 성경을 보기는 했고 또 선생님들에게 말씀을 듣기는 했지만 제 스스로 일 년 안에 성경 전서를 읽었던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성경을 처음 읽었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어떤 내용들은 처음 보는 내용들도 있었고 어떤 내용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제 마음 가운데 부담과 의문으로 남았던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제 마음 가운데 부담과 의문으로 남았던 바로 그 책이 바로 여호수아서였습니다. 성경 여호수아서는 약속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그 땅에서 기업을 얻고 그리고 그 땅을 정복하는 과정의 이야기를 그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충돌이 벌어지고 많은 살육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여 인도하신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과정이 결코 평화로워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런 전쟁과 살육이란 방법을 명하셨을까? 그들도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이 아닐까? 그들 가운데 구원받을 자들이 혹시나 있지 않았을까? 왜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런 전쟁을 명하시고 이런 살육을 일으키게 하시는가? 어쩌면 평화롭게 살고 있는 이 가나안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스라엘은 침략자가 아니었을까? 이스라엘은 그 땅의 평화를 깨뜨리고 재앙과 죽음을 가져온 자들이 아닌가? 제가 처음 말씀을 볼 때에도 이런 의문이 있었고 또 제 주변에서도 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보면서 이런 부담을 갖는 사람들을 종종 만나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서 왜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셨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가나안 사람들의 죄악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지으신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주권자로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은 어떻게든지 그분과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관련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행한 일들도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땅에서 저지른 살육과 파괴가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그들에게 하도록 하셨는가라는 질문을 우리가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의 말씀을 봅니다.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장차 그들의 후손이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을 예언하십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그분께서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을 언급하십니다. 사 대 만에 이 땅에 돌아올 때에 너의 후손들이 그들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의 말씀을 봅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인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그 땅 주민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래서 그 땅도 더러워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그것을 따르지 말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은 이스라엘이 땅을 차지해야 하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그러니까 너희를 위해서 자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나한테 중요하지 않은 저 아이들은 쫓아낼 거야 라는 취지에서 이 전쟁이 시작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땅의 백성들이 살육을 당한 것은, 그들이 전쟁을 통하여 심판을 받게 된 것은, 그들이 멸망하게 된 것은 그들 스스로가 저지른 가증한 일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이 성경 구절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이 과정 가운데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그분의 도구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의 말씀을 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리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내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여러 번 반복하여 그 땅에 어떤 가증한 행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는 행위가 있는지를 말하십니다. 우리는 가나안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구체적으로 그들이 섬기던 신들이 누구였고 어떠한 방법으로 그들을 섬겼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민족들이 행했던 끔찍한 인신제사, 점술, 주술, 강신술과 같은 이러한 것들은 이스라엘 가운데 가증하게 여겨지는 것들이었습니다. 라스 샴나라는 지역에서 발견된 고대 우가릿 문서의 발굴은 가나안 종교사회에 대하여 우리가 깊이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발굴은 기원전 십사, 십삼 세기에 고대 가나안 문명에 대한 발굴이었는데 그들이 어떠한 신앙을 갖고 있었으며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사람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된다면 그들의 가지고 있던 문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매우 정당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율법이라는 도덕적 기준에 비추어 그들이 당한 심판은 매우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행하고 있는 삶의 방식들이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 신들을 믿던 가나안의 종교는 그들에게 풍요를 가져오게 되는 여러 가지 자연의 현상들이 신들과 여신들 간의 성적인 결합을 통하여 일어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꽤 익숙한 이름인 바알은 폭풍과 비의 신이었으며 농사와 추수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신이라고 사람들에게 생각되어졌습니다. 여신 아세라는 다산의 신이었습니다. 강력한 생명력을 나타내는 존재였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이런 신들에게 경배할 때에 신들의 관계를 자신들의 성적 행위에 빗대어 이해했고 신들과 여신들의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하여 종교적 의식에서 그와 같은 성적인 행위를 일삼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영적 의식 때문에 그들이 드리는 제사 가운데에는 부도덕한 성적 행위들이 포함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모든 과정을 이것은 우리의 종교적 행위에 불과하다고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가장 타락한 형태의 종교가 바로 그곳에 있었던 것입니다. 한 나라와 한 지역의 도덕적 수준은 그들이 어떠한 신을 섬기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신 이상의 도덕적 수준을 그들은 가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가증한 존재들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신들을 믿었기 때문에 가나안 사람들의 종교의식은 성경이 금하고 있는, 성경이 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가장 가증한 제사의 형태인 인신제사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레위기 이십 장의 말씀에서 몰렉에게 자식을 바치는 자는 돌로 쳐 죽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도착할 그 땅에서 그 가증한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형태의 가증한 행위를 금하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하여 심판을 말씀하심으로 절대로 그것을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도착할 땅에서는 이러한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원하시는 도덕적 율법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성격의 것들이었습니다. 이것은 타협할 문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배경 가운데 생각하여 볼 때에 가나안 사람들의 멸망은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기로 결정한 것에 따라서 갑자기 일어난 사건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가나안 주민들은 그들에게 허락된 은혜의 시간을 부여받았고 이 기간 동안 그들 가운데 있던 여러 가지 증거를 통하여 하나님의 품성에 대하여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기회를 붙잡지 않고 끔찍한 행위를 반복하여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들을 멈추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빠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그들의 죄악의 잔을 가득 채웠고 주께서는 그들을 더 이상 참으실 수 없었다. 그분의 보호가 그들에게서 제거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히브리 사람의 손쉬운 먹이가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들은 전쟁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이는 그들은 자신들의 무력이 너무도 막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과 싸워 이길 만큼 무서운 군대는 하나도 없다는 생각에 스스로 속고 있었다. 우리는 이 사람들이 섬기던 이 부도덕한 많은 신들의 배후에 누가 있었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악한 마귀는 그들을 실패하게 하기 위하여 그들 가운데 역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어떠한 투쟁들이 있습니까? 우리는 과연 무엇을 섬기고 경배하고 있습니까? 가나안이 멸망받은 것은 이스라엘과는 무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일들을 더 이상 지켜보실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단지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온전치 못했던 자들은 이런 심판에 빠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세상을 통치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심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심판을 받은 것은 그들 스스로의 죄악 때문임을, 그들에게 기회가 주어졌어도 그것을 붙잡지 않았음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를 어둡게 하는 이 땅에 많은 도전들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에 죄악을 두고 보지 않으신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눈을 밝히셔서 악한 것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